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은 지오그룹, 삼일운동 유네스코 등재 국회기념재단, 대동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 한발빠른 뉴스 채널, 세상을 바꾸는 힘, 씨엔엔 이십일.
이 둘레길은요, 오 점 칠 킬로미터인데요.
네.
한 차로는 이십 분 소요됩니다. 또 이 좌측에 보시면 예, 산이 있어요. 어, 사람 어깨 닮았다 해가지고 어깨산이라고 부릅니다. 저 산을. 뭐 인근 우리 안좌면에서는 제일 높아요. 우리 섬에 있는 저 산이. 또 이 마을의 주민들은 오십 가구에 한 팔십 명 지금 살고 있습니다. 또 섬 모형이 반달처럼 생겼다 해가지고 반월이라고 이름을 짓고요. 어, 주 소득은 뭐 농사는 별로예요. 소득이 없습니다. 단 바다에서 김양식과 전복양식, 또 낙지도 잡아서 이렇게 젊은이들은 소득을 올리고 이러고 산답니다. 현재는 이제 물이 예, 빠지는 중이에요. 아마 이 물이 빠지면 오늘 낮에는 아마 물 보기가 힘들 겁니다. 갯벌이 많이 보여요. 예, 우리 반월도는 이천십오 년도에 전라남도에서 선정한 가고 싶은 섬으로 이렇게 됐습니다. 예, 그때부터 이제 도비 군비 받아가지고 오 년 동안 관광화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러던 중 이천십팔 년도에 또 보라색을 이렇게 착안해 가지고 좀 특색 있는 섬을 만들자 해서 한 게 보라섬이 이렇게 돼 가지고요. 지금 뭐 널리 알려져서 관광객들이 많이 지금 현재는 찾아오고 있는 섬입니다. 하의도 신의도가 있고요. 그 앞에는 장산면, 이제 장산도가 있습니다. 하의도는 이제 김대중 대통령 생가에 있는지를 모두 아실 것입니다만은 아직도 배 타고 들어간 섬들이에요, 모두. 지금 현재 반월, 박지 두 섬 중에 박지도는 아스타 보라꽃 축제 기간이에요. 그래서 이제 박지도 가면 많은 꽃을 이제 볼 수가 있고, 또 우리 반월도는 여름부터 피어 있는 아주 그 꽃이 현재까지도 피어 있습니다. 아, 그거는 이제 버들마편초라고 아주 이 해변가에 아주 잘 적응이 돼 가지고 잘 자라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주위 물이 이렇게 차서 호수 같지만은 조금 더 있으면 이제 물이 전부 빠지면 갯벌만 보일 겁니다. 내년에 꽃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마편초 꽃을 도로변에 많이 심어놨습니다. 이렇게 농사 짓기는 아주 별로 좋지 않아도 바다에 가요. 갯벌도 있고 양식장도 있고 아주 좋아요, 섬이. 예, 소득을 많이 올리고요. 또 이곳은 어, 우리 섬 마을에서는 제일 전망이 좋은 곳입니다. 여기가 어, 일출일몰을 이 장소에서 다 볼 수 있어요. 동쪽 해 뜨는 데는 저 앞에 멀리 보이는 높은 산들이 해남입니다. 해남 하원반도. 저 앞에서 해가 뜨고 이 뒤쪽 도초면 쪽으로 해가 집니다.
어디 있어요?
그리고 이 장산, 신안군 장산면 넘으면은 전부 해남, 아, 진도 땅이에요. 또 멀리 그 희미하게 보이는 섬들이 진도. 앞, 저기 앞에는 해남이고요. 물이 빠지면 여기 돌아가면 마을인데 여기는 전부 또 물이 빠지면 갯벌로 변합니다.
앉아봐. 천사대교 지나갖고 암태 팔금 안자로 오시면은 여기가 퍼플교가 있는데 너무 퍼플교가 보기 좋고 물이 쓰면은 또 그런 대로 좋고 물이 드면은 또 그런 대로 좋고 아스타 꽃이 지금 활짝 축제를 하니까 오셔갖고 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거예요. 그리고 특산물이 있으면요 김 있고 여기 시골에서 만든 직접 된장도 있고요. 이게 진짜 좋은 저 진도 미역도 있고요. 여 퍼플교 오시면은 너무 볼거리가 많고 살거리도 많고 너무 공기도 좋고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관광객들 오시면 다 좋아하셔요. 너무너무 잘해 놓으셨다고 다 즐겁게 놀다 가신다고 하고요. 특히 오시면은 여기에 먹거리가 좀 부족하다고 그러는데 저기 안자 시내로 나가시면은 먹거리도 많고 볼거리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장운도로 가시면은 저 백사장, 저 오, 저 오도 선창가에 가면은 거 밑에 가서 또 장사꾼도 또 많이 있게 거기 가서 볼거리도 많이 있고 사진도 많이 찍고 가시고 구경도 또 많이 하시면은 좋아요.
가슴에 가득 이리저리 지나치는 정다운 눈길 거리에 찾네. 아니 벌써 밤이 깊었나, 정말 시간 가는 줄 몰랐네. 해저문 거리를 비추는 가로등 하얗게 되었네.